지금 2015년 7월 21일이고요. 오늘 시청자 저희 클럽원 초아의 엘리트 포인트 교환권을 다 모아서 초아 6차 L4인데 지금 초아의 L4를 하나 까주려고 해요. 지금 애틀랜타 덱이라서 뭐 애틀랜타 엘리가 나오면 되겠네요. 애틀랜타 엘리가 일단 뭐 있나 좀 볼까요? 제가 애틀랜타 잘 몰라서 애틀랜타 엘리가 뭐가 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애틀랜타가 전체 애틀랜타 엘리 존스, 매덕스, 글래빈, 스몰츠, 로페즈, 킴브럴, 존스. 존스 두 명 있네요. 존스가 나오면 괜찮겠네. 그죠? 자, 한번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알론소님 어서오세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네, 끄고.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12시 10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캔 모아드님 감사합니다. 한 번씩 추천 눌러주세요. 자, 위시는 애틀랜타 엘리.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3. 응원 좀 바꿔 할까요? 응원 바꿔 하면은 잘 되더라고. 녹이면 샤샤 15개 출발. 3, 2, 1. 녹였다! 한 번씩 샤샤 해주세요. 자, 갈게요. 15개 된 것 같아요. 애틀랜타 엘리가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Let's go! 과연? 과연? 아, 존스 지나갔어! <laughs> 씨발.
초아 안 돌릴 거지? 이거 용병 쓸 수 있지 않냐? 초아야, 빨리 말해라. 초아야, 어떻게 할래? 물부 외야로 돌려주세요. 물부 외야. 알겠어. 너의 그 자신감. 너의 그 자신감. 알겠다. 자, 갑니다. 자, 이번에는 부금을 하나 이거 깔고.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알겠습니다. 후회 안 한다니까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 시킬게요, 여러분들. 자, 가자. 스페 2장 끼겠습니다. 노멀로 갈까요? 노멀 2장? 노멀로 가자, 노멀로. 노멀로 가자, 노멀로. 노멀로 가자, 노멀. 자, 외야. 자, 됐지? 됐지? 자, 간다! 지금 90분 있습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빨리. 빠르게 추천 한번 받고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녹화 중이니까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추천 한번 빠르게 눌러주시고 바로 가볼게요. 추천 40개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90명 있는데 추천이 속도가 느립니다. 굉장히 느려요. 한 번씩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자, 갈게요. 3, 2, 타임. 불안하다? 타임. 불안하다? 뭐가 불안해? 어? 뭐가 불안해? 불안해하지 마. 갈게요. 자, 3개, 2개, 1개 고마워. 바로 간다! 그리피 셰필드! 그리피 셰필드 붙어있어요. 어떡하죠? 붙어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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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붙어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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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종료.